이재명 정부 확 바뀐 노인 복지 혜택 5가지. 꼭 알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새 정부의 노인 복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핵심 혜택들이 보입니다. 첫째, 기초연금 부부감액 제도가 사라집니다. 기존에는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20%씩 삭감되었는데 이제 두 분 모두 똑같이 월 최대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국민연금 감액제도가 개선됩니다. 지금은 60 넘어서 일하면 오히려 연금이 깎여서 원성이 자자했는데 이제는 60 넘어서 일해도 연금 손해를 보지 않게 됩니다. 셋째, 간병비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동안은 간병비 부담을 가족이 모두 떠안았는데 이제는 국가와 사회가 함께 분담합니다. 넷째, 임플란트 보험 적용 개수도 확대됩니다. 기존의 2개에서 4개로 확대됩니다.